안녕하세요. Life Song 여러분. Life Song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사순절 20번째 날이네요. 와, 20번째, 20번째가 됐어요. 와, 시작이 반이라고 그랬는데 진짜 벌써 저희가 사순절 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와, 여러분 대단하십니다. 네. <laughs> 자, 로마서 이제 시작하기 전에 자, 로마서 서론 저희가 간단히 로마서 서론 함께 보시고 이제 로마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서론 같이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로마서 서론의 주제는 구원의 전 과정에 대한 바른 교리. 저자는 바울입니다. 기록 장소는 고린도로 추정됩니다. 기록 연대는 AD 57년경 예루살렘 방문을 준비할 무렵입니다. 대상은 로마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 로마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이제 이렇게 나누어지는데요. 첫 부분은 의의 계시, 두 번째는 의의 정당성, 세 번째는 의의 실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의의 계시는 1장 1절부터는 서론, 그 다음에 1장 18절부터는 전 인류의 죄, 그 다음 3장 21절부터는 칭의, 그 다음 6장 1절부터는 성화. 이 부분이 의의 계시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부분 의의 정당성은 9장 1절부터 이스라엘의 과거와 미래, 이 부분이 의의 정당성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 의의 실천은 12장 1절부터 마지막 16장까지 성도의 생활 의무, 이 부분이 의의 실천. 이렇게 해서 의의 계시, 의의 정당성, 의의 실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로마서는 진행이 됩니다. 배경은 AD 57년경 고린도. 로마서 이해. 제3차 전도여행이 끝날 무렵인 AD 57년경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서 석 달을 머무르는 동안 복음의 씨앗이 떨어져 교회는 세워졌지만 사도들로부터 직접적인 가르침을 받지 못한 로마 교회에 기독교 신앙의 기본 교리를 체계적으로 설명해 줄 필요성을 느꼈다. 더군다나 로마는 당시 세계를 주름잡던 로마 제국의 수도로서 바로 그곳에 기독교 신앙을 체계화된 내용의 문서로 전달한다는 것은 세계 복음화를 꿈꾸어왔던 바울이 늘 원하던 바이기도 했던 것이다.
편지라기보다는 일종의 논문이라 할 수 있을 만큼 매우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로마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 전반부인 1장부터 11장은 구원의 필요성과 방법 및 과거, 현재, 미래에 걸쳐 삼중적으로 성취되어 나가는 구속사의 전 과정을 중심으로 설명하고 있으며, 후반부인 12장에서 16장은 앞으로 해석된 구원의 도리에 입각하여 성도로서 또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 경건하고 진실된 삶을 실천할 것을 권면하고 있다. 요컨대 이 로마서는 인류의 구원은 왜 필요하고 그 길은 어떻게 마련되었으며 그 구원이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이루어지며 그것을 소유한 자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 등 예수의 구속사역에 관련한 기독교 교리상의 전반적인 문제를 폭넓게 다루고 있는 것이다. 본서를 쓴 바울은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을 배웠으며 유대교와 헬라 지식 등으로 인해 엘리트 의식에 쌓여 있었다. 이러한 그가 예수를 직접 만나고 나서 그 인본주의적 사고방식이 깨어지게 되었던 것이다. 이처럼 그가 직접 체험한 참 신앙의 진리와 애초에 닦아놓은 박식한 지식이 결합되어 빚어진 로마서는 바울 복음서 또는 성경의 다이아몬드라는 별명을 얻고 있다. 본서를 대할 때 무엇보다도 우리는 저자인 바울 자신이 그랬듯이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위대하고도 섬세한 구원 계획을 발견하고 크게 놀랄 것이다. 그리고 그분의 원대하신 구원 사역의 대상에 우리 자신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달음으로 인해 감사함과 경외함으로 그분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 당신의 몸을 바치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바칠 것을 조용히 결단하며 다짐하게 될 것이다. 중심 주제, 죄. 죄란 근본적인 의미에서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을 의미한다. 그것은 곧 인류의 대표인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써 모든 인류에게 그 죄가 전가되는 결과를 초래하였고, 그로 인해 모든 인간은 죄인 상태에 있게 되었다. 따라서 죄란 하나님의 계명들을 어기는 각종 범죄들이 이면에 있는 근원적인 상태 개념으로 이해될 수 있다. 결국 죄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게 하며 마침내는 사망의 자리에 이르게 한다.
구원. 인간 존재의 죄의 성향에 대한 궁극적이고 온전한 해방과 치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실로 전적 타락 속에 빠진 인간은 자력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 따라서 대속사역을 통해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의를 덧입게 하신 예수의 무조건적인 은혜만이 우리를 죄와 세상과 율법과 죽음에서 구원할 수 있는 것이다. 로마서 요절 말씀은 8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8장 1절 말씀. 어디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8장 1절 말씀. 로마서 요절 말씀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로마서 서론입니다. 로마서 정말 성경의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그 반짝반짝 빛나는, 정말 성경에서 그 성경의 알맹이라고도 이렇게 별명이 있는 로마서가 어떤 내용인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와, 그런 로마서 이제 저희가 한번 읽으러 가보실까요? 로마서 읽으러 우리 다 함께 출발하러 갑시다. 출발! 가봐요. 함께 로마서.